안녕하세요. 따경입니다. 오늘은 코스트코 할인 상품 중에 7월 2일까지 할인하는 상품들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2만원이 넘지 않는 제품들만 추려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베토 미니베어 젤리 980g짜리가 8,490원이고요. 최소 2개 이상 구매하셔야 됩니다. 오리고 원형방석 1개 9,990원이고 이것도 최소 구매 2개부터 시작됩니다. 우로스 스킨워시 500ml 제품도 12,490원이고요. 최소 구매 2개부터입니다. 동물복지 구운란 1050g이고요. 한 판에 30개 들은 구운란은 12,590원이고 7월 2일까지 역시 행사합니다. 종근당 건강 락토조이 구미젤리도 600g에 13,490원. 프레첼 허니 머스타드 맛 한 봉에 85g짜리인데요. 18개 들은 한 박스 13,990원입니다. 역시나 같은 프레첼 과자인데요. 갈릭 버터 맛으로 85g짜리 18봉지 13,990원입니다. 프레첼 체다치즈 맛 85g 18봉도 같은 가격입니다. 바베큐 그릴 라이너 10개도 14,490원. 아디다스 남성 스포츠 양말 6쪽에 14,990원. 오리고 사각방석은 14,990원. CJ 비비고칩 40g짜리 10개들이 한 박스 14,990원. 콜게이트 슬림 소프트 볼케닉 칫솔 10개 들었습니다. 14,990원. 다음은 순면 욕실 매트인데요. 2개 들은 것 15,190원입니다. 코어틴 단백질 볼 딸기 맛도 400g인데요. 20g짜리가 20개 들은 상품이고요. 15,490원입니다. 같은 제품인데 코어틴 단백질 볼 20g짜리 20개 들었습니다. 15,490원. 먹어본 커피 땅콩 300g짜리 10봉다리입니다. 15,790원. 이지엔 에어프라이어 종이 호일 120매 2개 들었어요. 중형 사이즈입니다. 15,990원. 네파 아동 카고 반바지 15,990원. 오랄비 치간 칫솔 20개 3팩 들었습니다. 15,990원. 먹어본 꿀땅콩 300g짜리 10봉 16,790원. 크리넥스 위생행주 100매 16,790원. 카스모 아동용 어반 자전거 헬멧 16,990원. 베베토 미니 콜라향 젤리 1960g인데요. 980g짜리 2개 해서 16,990원입니다. 콩카페 연유커피 20g짜리 12개들은 4박스 16,990원이고요. 최소 구매 2개부터입니다. 베베토 미니 믹스 젤리도 1800g인데요. 900g짜리 2개로 나눠져 있고요. 16,990원입니다. 동원 매운 고추참치 100g짜리 12개 16,990원. 황태채 480g 17,290원. 동원 김치찌개용 참치 100g에 12개 17,690원. 테이스틴 단백질 칩 600g 17,890원.
오리고 선염 코튼 액센트 러그 50에서 70cm 사이즈이고요. 17,990원입니다. 게스 남성 반소매 티셔츠도 17,990원. 게스 남성 반소매 슬럽 티셔츠 같은 가격입니다. 아이더 남성 반소매 티셔츠도 역시 같은 가격입니다. 프링글스 53g짜리 24개 들은 상자이고요. 18,290원입니다. 프로쉬 냉장고 클리너 300ml짜리 3개 18,290원. 동원 고추참치 100g에 12개 18,690원. 네파 아동 카프리 바지 18,990원. 하이드로 프로 스테인리스 코르크 텀블러 2개에 18,990원. 계속해서 동원 고추참치, 참치들 할인하고 있는데요. 참치 콤보팩이 있습니다. 살코기와 야채가 합쳐진 콤보팩 150g짜리 10개도 19,490원으로 2만원 안에서 살 수 있는 상품입니다. 최소구매 역시 2개입니다. 콩카페 코코넛 연유커피도 20g짜리 50개 들은 한 박스 19,490원. 이지엔 에어프라이어 종이 호일 120매짜리 2개 대형 사이즈입니다. 19,590원. 갭 open toe 저지 실내화 2개 19,790원. 오리고 면체크 쿠션 50에 50 사이즈입니다. 19,990원. 역시나 동일한 오리고 면자수 쿠션도 19,990원입니다. 벨롭 성인 아쿠아 슈즈 19,990원이고요. 가방도 함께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슈가버블 친환경 세탁세제 내추럴 버블 3리터짜리 4개가 19,990원입니다. 휠라 여성 나일론 우분 반바지도 19,990원. 마지막으로 스펀지 습기 제거제 30개도 19,990원입니다. 지금까지 코스트코에서 7월 2일까지 할인하는 상품들 중에 2만원 이내의 상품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요새 물가가 점점 높아져서 바구니 채우는 것도 너무너무 부담스러우실 텐데요. 코스트코 할인 상품 잘 살펴보시면서 알뜰 쇼핑하는 데 도움 되셨으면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